집이 없으면 혜택도 없습니다. 무주택자 기준과 전세, 월세, 세액 공제 혜택 체크포인트. 일부. 집 없는 서름, 혜택마저 비껴가는 현실의 벽. 우리가 살아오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 중 하나는 아마도 안정적인 보금자리였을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내 집 마련이라는 꿈을 품고 밤낮 없이 일했고, 중장년이 되어서는 가족의 안식처이자 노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집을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치솟는 집값과 복잡한 부동산 시장의 현실 앞에서 많은 이들이 여전히 무주택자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서름은 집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정부가 제공하는 다양한 혜택마저 비껴가는 듯한 현실의 벽에 부딪힐 때 찾아옵니다. 우리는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왔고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사회는 마치 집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나누어 다른 잣대를 들이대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주택 구매를 위한 대출 혜택, 세금 감면, 혹은 특정 지역의 개발 이익 등 집을 가진 이들에게는 다양한 기회와 혜택이 주어지는 반면 무주택자에게는 그 문턱이 높거나 아예 해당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우리에게 깊은 상대적 박탈감과 함께 집 없는 서름을 더욱 크게 느끼게 합니다. 특히 중장년층에게 무주택자의 삶은 더욱 복잡한 고민을 안겨줍니다. 자녀의 교육 문제로 인해 이사를 자주 다녀야 하거나 다가올 은퇴 후의 삶을 위한 안정적인 주거 공간 마련이 절실한데 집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선택의 폭이 좁아지는 현실은 우리를 답답하게 만듭니다. 젊은 세대와 달리 다시 시작할 기회가 많지 않다는 생각은 우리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아직 이루지 못했거나 혹은 주거 이동의 필요성 때문에 집을 팔고 무주택자가 된 경우라면 이러한 혜택의 부재는 더욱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주변에서는 집이 있어야 돈을 번다, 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압박감을 주고 마치 우리가 무언가를 잘못하고 있는 듯한 기분을 들게 합니다. 우리는 그저 가족과 함께 안정적인 보금자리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그 소박한 꿈조차 이루기 어려운 현실 앞에서 우리는 깊은 한숨을 내쉬게 됩니다. 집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혜택마저 비껴가는 듯한 현실은 우리에게 사회적 불공평성에 대한 깊은 회의감을 안겨줍니다. 결국 집이 없으면 혜택도 없다는 말은 단순한 푸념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주거 정책과 복지 시스템이 가진 맹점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무주택자라는 이유만으로 소외감을 느끼고 필요한 혜택마저 놓치는 현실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우리의 주거 안정을 지켜나가고 우리의 권리를 찾아 나설 수 있을지 깊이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이 복잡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한 지혜를 모아야 할 것입니다. 이 부. 무주택자 기준, 복잡한 잣대와 우리의 혼란. 나는 집이 없는데 왜 무주택자가 아니라고 하죠? 대체 무주택자 기준이 뭔가요?
이 복잡한 잣대 때문에 어떤 혜택도 못 받으니 정말 답답합니다. 정부가 제공하는 다양한 주택 관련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무주택자라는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무주택자 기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까다로워 많은 중장년층에게 혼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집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무주택자로 인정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주택자 기준은 적용되는 제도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세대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경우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세대원은 주민등록등본상 함께 기재된 배우자, 직계존비속, 부모님, 자녀 등을 포함합니다. 즉, 내가 집이 없더라도 나의 배우자나 자녀, 심지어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나는 무주택자로 인정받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나라는 개인의 개념과 정부가 보는 세대라는 개념 사이에 큰 차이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기준의 복잡성은 다양한 상황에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결혼하여 독립했지만 주민등록상 아직 우리와 함께 되어 있다면 자녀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을 경우 우리는 무주택자 혜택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혹은 부모님이 작은 시골집 한 채를 가지고 계시더라도 주민등록상 함께 되어 있다면 그 집 때문에 우리가 무주택자 혜택에서 제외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가족과 함께 살거나 가족의 편의를 위해 주민등록을 함께 해두었을 뿐인데 그로 인해 불이익을 받는 현실은 불합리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주택을 소유했다가 팔았는데도 일정 기간 동안 무주택자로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택을 처분한 날로부터 일정 기간이 지나야 다시 무주택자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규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주거 이동을 위해 집을 팔았을 때 그 기간 동안 무주택자로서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공백기가 발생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더욱이 아주 작은 평수의 오피스텔이나 상가 건물 혹은 주거용으로 사용하지 않는 주택 등은 무주택자 기준에서 제외되는 예외 조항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외 조항을 정확히 알지 못하거나 잘못 해석하여 혜택을 놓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복잡한 규정 속에서 우리는 마치 미로를 헤매는 듯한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무주택자 기준은 단순히 집이 없다는 사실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세대라는 개념과 소유 이력 등 복잡한 잣대를 들이댑니다. 이러한 기준의 복잡성 때문에 우리는 정작 필요한 혜택을 놓치거나 불필요한 혼란을 겪게 됩니다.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복잡한 기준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삼 부 전세 월세 세액공제, 한 줄기 빛인가 미미한 위로인가. 집이 없으면 혜택도 없다는 자조 섞인 푸념 속에서도 무주택 세입자에게 주어지는 한 줄기 빛 같은 혜택이 있습니다. 바로 전세, 월세 세액공제입니다. 매달 나가는 주거비 부담이 큰 우리 중장년층에게 이 세액공제는 연말정산 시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하지만 이 혜택이 과연 우리의 주거 부담을 실질적으로 덜어줄 만큼 충분한지, 아니면 그저 미미한 위로에 불과한지 우리는 냉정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세 월세 세액공제는 무주택 세대주가 일정 기준을 충족하는 주택에 거주하면서 지불한 전월세 금액의 일부를 연말정산 시 세금에서 공제해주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월세로 살고 있다면 연간 납부한 월세액의 일정 비율을, 전세로 살고 있다면 전세자금 대출의 이자 상환액의 일정 비율을 세금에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매달 힘들게 벌어 주거비로 지출한 돈을 국가가 일부라도 되돌려줌으로써 우리의 주거 부담을 덜어주겠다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혜택은 특히 소득이 많지 않거나 월세 부담이 큰 중장년층에게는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매달 나가는 월세는 우리의 가계 재정을 압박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인데, 연말정산 시 세금을 돌려받는다면 그만큼의 여유 자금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돈으로 자녀의 학비에 보태거나 병원비에 사용하거나 혹은 소소한 생활비로 활용하는 등 우리의 삶에 작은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 혜택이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하는 안도감을 느끼게 하는 제도인 셈입니다. 하지만 이 세액공제가 우리의 주거 부담을 완전히 해결해 줄 만큼 충분한지는 의문입니다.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에는 상한선이 정해져 있고 우리의 소득 수준에 따라 공제율도 달라집니다. 치솟는 전월세 가격에 비하면 공제받는 금액은 상대적으로 미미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마치 목마른 사람에게 한 방울의 물을 주는 것과 같아서 갈증을 해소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또한 세액공제 혜택을 받기 위한 복잡한 조건들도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무주택 세대주여야 하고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주택의 면적이나 공시가격에도 제한이 있습니다. 이러한 까다로운 조건들 때문에 정작 필요한 사람들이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우리는 이 혜택이 한 줄기 빛처럼 다가오면서도 동시에 미미한 위로에 불과하다는 씁쓸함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전세 월세 세액공제는 우리의 주거 부담을 덜어주는 데 일정 부분 기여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혜택 놓치지 않는 체크포인트, 꼼꼼함이 곧 돈이다. 전세 월세 세액공제가 있다고는 들었는데 뭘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는지 몰라서 그냥 지나쳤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받을 수 있는 돈이었다는데 정말 아깝더군요. 많은 중장년층이 전세 월세 세액공제 혜택을 놓치는 가장 큰 이유는 복잡한 신청 절차와 필요한 서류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꼼꼼함이 곧 돈이 되는 시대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주거비를 돌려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체크포인트를 반드시 확인하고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전세자금 대출 원리금, 상환액 소득공제, 전세 세입자, 무주택 세대주 확인, 연말정산 시점 기준으로 무주택 세대주여야 합니다. 배우자가 집을 가지고 있거나 자녀가 독립했지만 주민등록상 함께 되어 있다면 무주택자로 인정받지 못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국민주택 규모 이하 주택, 주택의 면적이 국민주택 규모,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거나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의 주택이어야 합니다. 금융기관 대출, 대출을 받은 금융기관이 주택법에 따른 금융기관이어야 합니다. 개인 간의 대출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 전세계약 후 해당 주택으로 전입신고를 하고 임대차 계약서의 확정일자를 받아야 합니다. 이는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확보하는 동시에 세액공제 혜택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소득 요건, 총 급여액 칠천만 원 이하인 근로소득자여야 합니다. 필요서류, 주민등록등본, 임대차 계약 증서 사본, 대출금 상환 증명서, 은행 발급, 무주택 확인서류 등이 필요합니다. 월세액 세액공제, 월세 세입자, 무주택 세대주 확인, 전세 세액공제와 마찬가지로 연말정산 시점 기준으로 무주택 세대주여야 합니다. 국민주택 규모 이하 주택, 주택의 면적이 국민주택 규모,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거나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의 주택이어야 합니다. 소득 요건, 총 급여액 칠천만 원 이하인 근로소득자여야 합니다. 총 급여액 오천오백만 원 이하는 공제율이 더 높습니다. 임대차 계약서, 임대차 계약서의 임대차 기간, 임대인과 임차인의 정보, 월세액 등이 명확하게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월세 이체 내역, 매달 월세를 계좌 이체한 내역, 은행 이체 확인증, 이나 현금 영수증 등 월세 지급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필요 서류, 주민등록등본, 임대차 계약서 사본, 월세 이체 내역 또는 현금 영수증, 무주택 확인 서류 등이 필요합니다. 공통 체크포인트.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확인. 국세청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자신의 공제 대상 자료가 자동으로 조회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누락된 부분이 있다면 직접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주민등록 이전, 반드시 해당 주택으로 주민등록을 이전하고 실제 거주해야 합니다. 위장 전입은 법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임대인 정보 확인, 임대인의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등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고 계약서에 기재해야 합니다. 사전 상담, 궁금한 점이 있다면 국세청 콜센터나 세무사 등 전문가에게 미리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전세 월세 세액공제 혜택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계약 전부터 꼼꼼히 조건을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를 철저히 준비하며 연말정산 시에도 누락 없이 신고하는 꼼꼼함이 필수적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주거비를 돌려받기 위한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 부 세액공제 너머의 주거 지원, 그림의 떡인가 희망의 씨앗인가. 전세 월세 세액공제는 무주택 세입자에게 주어지는 소중한 혜택이지만 그 금액이 우리의 주거 부담을 완전히 해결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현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액공제 너머의 무주택자를 위한 다른 주거 지원 제도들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 주택 구입 및 전세자금 대출 지원 등 다양한 정책들이 존재하지만 이러한 제도들이 우리 중장년층에게는 그림의 떡처럼 느껴지거나 혹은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을지 여전히 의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무주택자 지원 제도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정부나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 등 공공기관이 건설하거나 매입하여 저렴한 임대료로 무주택 서민에게 공급하는 주택입니다. 국민임대, 행복주택, 영구임대 등 다양한 유형이 있으며 장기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임대료가 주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주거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공임대주택은 우리 중장년층에게는 그림의 떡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 까다로운 입주 자격입니다. 소득 기준, 자산 기준, 그리고 무주택 기간 등 매우 엄격한 요건을 충족해야만 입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득이 일정 수준 이상이거나 자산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입주 자격을 얻기 어렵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하며 모은 재산이 오히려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아 우리는 열심히 살았더니 혜택도 못 받네 하는 자조 섞인 푸념을 하게 됩니다. 둘째, 긴 대기 시간입니다. 공공임대주택은 수요에 비해 공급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입주 신청을 해도 당첨되기 어렵고 당첨되더라도 실제 입주까지는 수년에서 수십 년을 기다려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인기 지역의 경우 경쟁률이 매우 높아 사실상 입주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중장년층에게는 기다릴 시간이 많지 않다는 점에서 더욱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다음으로 주택 구입 및 전세자금 대출 지원 제도도 있습니다. 정부는 무주택 서민의 내 집 마련이나 전세자금 마련을 돕기 위해 시중은행보다 낮은 금리로 대출을 지원합니다. 대표적으로 내 집 마련 디딤돌 대출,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대출은 이자 부담을 줄여주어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 역시 제한적인 대상과 높은 문턱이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대출 지원 역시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이 적용되며 대출 한도도 제한적입니다. 또한 주택 가격이나 면적 등 주택 자체에 대한 제한도 있어 우리가 원하는 모든 주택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소득이 불안정하거나 은퇴가 가까워지면서 대출 심사가 더욱 까다로워져 정작 필요한 시기에 대출을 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세액공제 너머의 주거 지원 제도들은 분명 무주택자에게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지만 우리 중장년층에게는 여전히 그림의 떡처럼 느껴지는 현실적인 한계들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제도의 존재를 알고 적극적으로 알아봐야 하지만 동시에 그 한계를 명확히 인식하고 우리의 상황에 맞는 현실적인 주거 계획을 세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육 부. 집 없는 삶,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길을 찾다. 집이 없으면 혜택도 없다지만 그렇다고 무턱대고 집을 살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무주택자로서 겪는 서름과 혜택의 부재는 우리 중장년층에게 깊은 좌절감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현실 속에서도 우리는 좌절하기보다는 우리의 삶을 지키고 안정적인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집 소유 여부를 넘어 우리의 삶의 질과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지혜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첫째, 주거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뜨릴 필요가 있습니다. 내 집 마련만이 유일한 정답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 전세나 월세 등 다양한 주거 형태를 열린 마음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집을 소유하는 것이 주는 안정감은 분명 크지만 동시에 대출 이자, 세금, 유지보수 비용 등 만만치 않은 부담을 동반합니다. 오히려 전세나 월세로 살면서 남은 목돈을 안전하게 운용하여 노후 자금을 확보하거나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사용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주거의 본질이 안정적인 거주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재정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유동성 확보에 집중해야 합니다. 집을 소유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재정 상황을 꼼꼼하게 관리하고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여 비상 자금을 마련하고 은퇴 후에도 꾸준한 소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주택 구매에 묶여있는 자산이 없으니 오히려 자산 운용의 유연성을 높여 우리의 노후를 더욱 든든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셋째, 정부 정책 변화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무주택자를 위한 혜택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꾸준히 정보를 습득해야 합니다. 새로운 지원 제도가 생기거나 기존 제도의 기준이 완화될 수도 있으니 주기적으로 관련 정보를 확인하고 우리의 상황에 맞는 혜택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아는 것이 힘이고 아는 만큼 우리의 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넷째, 마음의 평화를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집 소유 여부가 우리의 행복을 결정하는 유일한 요소는 아닙니다. 가족과의 따뜻한 시간, 건강한 몸과 마음, 그리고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취